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 말씀을 어, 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어, 전도자의 캐릭터가 나옵니다. 어, 오늘 하나님 말씀은 눈에 안 보이는 전도운동. 자, 눈에 안 보이는 어, 전도운동입니다. 어, 눈에 보이는 것보다 안 보이는 게 더 중요하죠. 자, 그러면 우리가 먼저 영적인 만남입니다. 영적 만남의 축복이죠. 어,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과의 만남이 아니고 영적인 만남입니다. 어, 그러면 이게 눈에 안 보이는, 눈에 안 보이는 세계의 만남, 이게 영적인 만남이죠. 어, 그러면 우리 인간은, 우리는 아담의 후손입니다. 이게 모든 사람의 공통점이에요. 아담의 후손. 성경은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보니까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는데, 결과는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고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사망이 왔습니다. 이게 아담 한 사람, 이게 아담의 이 문제가 후손 모든 인류에게 똑같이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그 아담의 후손들은 태어날 때부터 죄 가운데 태어납니다. 이게 아담의 후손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습니다. 영적으로 너희 아비 마귀 사탄의 지배를 받겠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는 이게 지옥 배경입니다. 이게 아담의 후손들은 출생할 때부터 출생할 때부터 죄와 사단과 지옥 배경으로 태어났죠. 이것 때문에 많은 고통과 재앙이 올 수밖에 없죠. 그 아담의 후손들은 이 배경 속에서 너무 자연스럽게 그 전통으로, 풍습으로, 문화로 내려온 게 뭐냐면 그게 우상숭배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사탄 숭배가 너무 자연스럽게 전통으로 풍습으로 내려와 있습니다. 이 귀신을 섬기는 것들이 너무 자연스럽게 내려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우상숭배죠. 뭐 제사, 미신, 고사, 온갖 종교, 이게 다 뭐냐면 아담 후손들은 눈 뜨 태어나는데 그 신분이 사단의 백성이기 때문에 너무 자연스럽게 어, 이것들이 어, 다 문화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교회를 갔는데, 자, 그래서 사람들이 어, 교회를 왔단 말이에요. 근데 교회를 왔는데 교회 탈을 쓰고서 빗나간 게 있습니다. 아주 비슷해 보입니다. 그런데요, 다른 걸 믿고 있어요. 그게 뭐냐? 틀린 겁니다. 교회까지 와서 다른 거 틀린 거 아예 망할 거라고 했습니다. 그게 뭡니까? 마리아 숭배입니다. 천주교. 이게 심각하거든요. 이건 다른 거거든요. 비슷해 보이지만 완전 틀린 게 망할 거거든요. 그리고 많은 잘못된 이단들이 너무나 많이 퍼져 있어요. 통일교, 여호와증인, 안상홍, 하나님의 교회, 뭐 신천지, 너무나 많은 것들이 교회 탈을 쓰고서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요, 이게 얼마나 위험한지 몰라요. 또 일반 교회는 거의 교권에만 빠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교회에서 어, 너무 정상적인 교회처럼 보이지만은 세례 요한 같습니다. 또는 엘리야 같습니다. 또는 예레미야 같습니다. 선지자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엉뚱한 걸 하거든요. 굉장히 좋은 것들인데 구원과 상관없는 일을 많이 합니다. 참 이게 아찔아찔하지요. 어떻게 보면 참 이게 아찔아찔합니다. 이런 것들을 어, 합니다. 그러니 빗나가고 틀리고 완전히 막 섞어놨죠. 막 혼란스럽게. 그러면서 생각이 병이 들어버렸어요.
그 생각의 병이 든 게 뭐냐? 그게 이념입니다. 사상입니다. 잘못된 이념 사상에 생각의 병이 들어버렸어요. 하나님 말씀보다 복음보다 더 여기에 치우쳐 있습니다. 이게 무섭거든요. 그래서 많은 이념 사상들 이런 것들이 일어나서 사람 생각을 다 병들게 만듭니다. 심지어 교회 나간 사람들이 그리스도보다 복음보다도 이게 더 강한 사람이 있어요. 이건 치명적인 문제거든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여기에 빠진 사람이었어요. 왜 공부를 많이 했으니까. 많은 철학과 문학, 너무나 많은 지식들이 그를 꽉 사로잡았죠. 이게 바울이 깨닫고 나서 그런 고백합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삼 절 사 절 보니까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 능력이다 하면서 모든 이론입니다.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이 하나님에서 앞서갔단 말이에요. 이들이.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서 그리스도께 복종케 하라. 그러니 바울이요, 그 어마어마한 배경이 날개를 답니다. 이걸 복종 못하면 쓰임 못 받습니다. 왜냐하면 계속 다 생각이 변했어요. 바울은 철저히 자기의 그 모든 세상의 이념, 사상, 지식을 다 그리스도께 다 복종을 시켜버렸어요. 그러니 배설물을 여기고 나니까 바울이 놀랍게 쓰임받죠. 이런 시간표가 필요합니다. 특히 현대인들, 많은 지식인들이 이게 필요하단 말이에요. 이게 많은 배운 사람들이 똑똑한 사람이 왜 못 쓰임받냐면 이거 안 되니까 그래. 그 지식과 경험이 말씀보다 복음 앞서가거든요. 그래서 쓰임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만 되어진다면 놀라운 일이죠. 자, 그래서 우리 인간에게는 바로 복음과의 만남입니다. 자, 이게요, 최고의 축복이에요. 사람 이전에 우리 눈에 안 보이는 복음과의 만남. 다시 말하면 아담의 후손이 사는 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담의 후손은 바로 여자의 후손을 만나야 돼요. 아담의 후손은 절대 구원을 못합니다. 모든 종교 지도자들 아담의 후손들입니다. 마리아 아담의 후손입니다. 안상홍, 이만희 아담의 후손입니다. 헷갈릴 필요가 없습니다. 딱 한 가지, 아담의 후손이 여자의 후손 딱 한 가지예요. 우리는 아담의 후손들이에요. 이 아담의 후손은 바로 하나님께서 바로 여자의 후손을 통한 구원을 말합니다. 여자의 후손.
그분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의 이름이 예수입니다. 그게 예수가 아니죠. 오직 예수지. 왜? 여자의 후손은 오직 여, 한 분밖에 없으니까. 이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이분은 하나님이요. 이분이 우리 구원자 메시아입니다. 이분과의 만남. 이 복음과 만남, 이것이 가장 큰 축복이에요. 교회까지 가서 엉뚱하게 하고 있다. 이게 문제입니다. 비슷한데 완전 망할 거 틀린 거 하고 착각하며 살아가죠. 이 복음과의 만남, 이게 영적인 축복이죠. 그리스도의 만남. 정말 그리스도로 복음으로 예수로 완전 답을 내고 결론 나의 그 다음에 이제 진짜 사람과 만남의 축복이 납니다. 그전은 안 해요. 그전은 불가능합니다. 이 그리스도 만남 없는 만남은 다 죽은 만남이에요. 생명 없는 만남이기 때문에 결국 허무하게 다 무너지겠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눈에 안 보이는 전도운동을 말씀하셨어요. 이건 눈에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눈에 보이는 전도보다 눈에 안 보이는, 눈에 안 보이는 전도운동이 되어져야지 눈에 보이는 전도운동이 일어나요. 이게 그렇게 중요하죠. 자, 그러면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전도제자로 불렀습니다. 하나님께서. 전도제자의 캐릭터가 있습니다. 캐릭터라는 것은 뭐냐면 눈에 안 보이는 풍경이 있단 말이죠. 그게 사람들이 우리를, 아, 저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일꾼이구나. 이게 캐릭터예요. 아, 불신자들이, 아, 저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일꾼이구나. 저 사람들 보니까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사람들이구나. 이게 캐릭터예요. 이게 눈에 안 보이는 캐릭터지요. 이게 초대교회에 이런 캐릭터 있어요. 아, 아, 저 사람들은 정말 그리스도 일꾼들이구나. 저 사람들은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사람이구나. 놀라운 일이죠. 이런 캐릭터. 아, 그런데 뭔가, 뭔가 다른 아닌 캐릭터가 있단 말입니다. 그게 누구냐면 그게 바로 요셉의 형들입니다. 보니까 달라. 아무리 봐도 이 사람들은 뭔가 늘 먹는 거, 입는 거, 마시는 거, 뭔가 늘 성공, 육적인 거, 여기를 찾고 있어요. 이 다르죠. 이런 캐릭터.
그리고요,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일 절 보니까 바울과 바나바가 굉장히 큰 다툼이 일어났어요. 이유가 뭐냐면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가자, 데리고 가지 말자, 이것 때문에 다툼이 일어났어요. 사도 바울은 마가를 데리고 가지 말자. 왜? 과거에 전도하러 가다가 중간에서 어디로 힘들다고 어디 가버렸거든요. 중도 포기했거든요. 그러니 마가 요한 다음에 데리고 가자. 아, 근데 바나바는 끝까지 데리고 가자는 거예요. 그리고 알고 보니까 이 바나바와 바울과 싸우는데 이 마가 요한 때문에 싸우는 거죠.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문제냐면 이 마가 요한이 바나바의 조카입니다. 조카. 생질이죠. 조카죠. 그래서 데리고 가자는 거예요. 나중에 이 사건 이후에 바나바는 사도행전에서 사라져버립니다. 이름이 사라져버려요. 뭔가 있잖아요. 데리고 가는 목적이 조카니까 데리고 가자 이거죠. 이거요. 이거, 이거 문제입니다. 이런 캐릭터 되면 안 돼. 복음 중심이 아니고 육신적으로 뭐 이렇게 살붙이가 되니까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다릅니다. 이거. 그 후로 이제 바나바의 모습은 성경에서 어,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빌립보서 사 장 이 절 보면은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굉장히 많이 다툰 것 같아요, 보니까. 이렇게 바울 편지를 보내서 서로 같은 마음을 품으라 화해를 시키고 있습니다. 유오디아가 누구냐? 루디아입니다. 아, 빌립보 교회 세울 때에 루디아가 마음을 열어서 바울을 초청해서 빌립보 교회를 세웠잖아요. 그런데 이들이요, 이 순두게와 굉장히 뭐 다툼을 일으켰어요. 그 교회 중직자니까 굉장히 문제가 좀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화해시키죠. 그런데 이, 이런 사람들이 나중에 로마서 십육 장에 보면 이름이 안 나옵니다. 캐릭터. 뭔가 그런 캐릭터 있잖아요. 뭔가 풍경이 있잖아요. 그 눈에 안 보이는 전도운동, 이런 게 중요합니다. 눈에 보이는 이전에 이런 부분들이 어, 중요하죠. 자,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눈에 안 보이는 힘이 필요합니다. 눈에 안 보이는 힘이죠. 이것은요, 다시 말하면 영적인 것을 아는 자입니다. 이건 눈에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이게 중요합니다. 눈에 안 보이는 힘인데 그게 뭐냐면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성사님 하나님 있잖아요. 하나님 절대 주권, 그리스도, 성령 있잖아요. 열 가지 발판 가장 중요한 게 나타나잖아요. 성부 하나님 말씀으로 역사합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말씀으로 역사해요. 그 말씀의 능력 아는 사람들, 예배의 능력 아는 사람들, 말씀 역사하고 있으니까. 우리를 지금 말씀을 끌고 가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의 근거 발판이 뭐냐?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도 우리가 말씀의 근거에 있잖아요. 말씀. 말씀이 역사요, 능력이요. 말씀이 하나님이요. 그리스도가 뭡니까? 삼조주를 막습니다. 사탄을 무너뜨리고 모든 지옥 권세 깨트려버리고 재앙과 저주를 막는 그리스도 피 언약 잡은 사람들. 유월절 피가 이제 모든 재앙이 저주 다 넘어가잖아요. 성령 하나님 지금도 권능으로 역사합니다. 이걸 믿는 사람이죠. 하나님은 말씀을 역사하시고 저주를 막으시고 권능으로 역사하신 하나님, 이런 비밀을 믿는 사람들. 그리고 천국 배경입니다. 천국 배경이란 말이 뭐냐면 하늘 보좌의 배경이죠. 하나님 나라의 배경이죠. 천국 보좌의 배경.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늘 보좌의 배경에서 천군 천사를 보냅니다. 그게 우리의 기도를 응답을 하시죠. 이게 우리 배경입니다. 하늘 보좌에서 천군 천사를 파송해서 기도 응답하시죠. 이게 천사를 파송해서 원수를 물리치기도 하고 옥문을 열기도 하고 이렇게 하죠. 그게 우리가 기도할 때 일어나는 이 어마어마한 하늘 보좌의 배경 아는 사람들, 이게 영적 세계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어, 쓰시죠. 그리고 우리에게는 어마어마한 권세를 주었습니다. 이 사탄의 권세를 꺾는 권세를 줬고 지옥 배경을 무너뜨리는 권세를 줬어요. 그게 우리가 기도할 때는 원수마귀 흑암 권세가 결박되고 귀신 떠나고, 그리고 하늘 군대 천군 천사 동원되고 하나님은 성령 역사하시고 그게 하나님 나라 임하시고, 이런 어마어마한 배경, 이거 아는 사람들, 이것이 바로 눈에 안 보이는 전도운동의 아주 중요한 그런 내용입니다. 두 번째 보게 되면 이렇게 하면 분명한 결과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이런 비밀은 세상 사람들이 알 수도 없고 볼 수 없고 뺏어갈 수 없어요.
이런 영적인 것은 아무도 세상 사람들이 이것을 절대로 뺏어가지 못합니다. 이게 우리가 어디 있든지 항상 이걸 갖고 있어요. 이게 비밀이죠. 그게 요셉이 노예로 감옥 가잖아요. 이 가지고 가잖아요. 이건 못 뺏어갑니다. 노예지만 주인이 못 뺏어가요. 이게 우리 엄청난 배경을 갖고 있어요. 이걸 우리가 어, 누리는 거죠. 이걸 누렸던 바로 요셉입니다. 형들을 만났잖아요. 자기 파는 형들을. 뭐라고 합니까? 형들 두려워하지 마세요. 당신들이 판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보냈습니다. 영적인 말하잖아요. 하나님 보냈다고 말하잖아요. 사무엘도 사무엘의 기도가 한마디 땅에 안 떨어집니다. 이 영적인 거죠. 이걸 누가 알겠습니까? 사무엘의 기도, 사무엘 시대 사무엘의 기도 때문에 모든 국가의 전쟁이 다 무너집니다. 이게 어마어마하거든요. 이런 비밀 한 사람 엘리사입니다. 엘리사의 기도제목이 뭡니까? 나에게 갑절 영감을 줬어요. 눈에 안 보이는 영적 힘을 보고 있잖아요. 그는 안 싸우고 이깁니다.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이 가는 곳마다 악신이 떠나가잖아요. 사도 바울이 자기의 모든 걸 그리스도에 복종한 결과 굴복하니까 그게 어마어마한 능력이 나타나죠. 그래서 바울의 걸음은 완전 전도자의 걸음 아닙니까? 많은 제자를 세우죠. 그게 바울이 뭡니까? 빌립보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신 자서 내가 뭐든 할 수 있다. 이거 뭔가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다. 사 장 십구 절. 나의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신다. 이게 전도자의 캐릭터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눈에 안 보이는 영적 세계의 비밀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그 힘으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 눈에 안 보이는 영적인 만남, 그리스도의 만남 허락하시고 영적 세계를 알게 하신 아버지요. 오늘도 모든 백성들이 움직이는 현장마다 흑암은 무너지고 천사는 동원되고 성령 역사하고 모든 저주와 재앙 결박되고 악귀는 무너지게 하시고 모든 전염병 흑암세계 결박되고 무너져 떠나가는 능력을 체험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하시고 인도하시고 충만케 하심이 오늘 머리 숙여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민족과 저 북녘 땅과 중국 땅 위에, 몸된 교회 성전건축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